자, 11월 24일자 기사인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이제 시행한다고 하니까 서울시에서 교회에다가는 연말까지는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말 것을 강력히 권고한다 라고 이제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비치되어 있는 성경이나 찬송가도 사용을 금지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교회 안에 비치되어 있는 그 성경책과 찬송가의 사용을 금지한다는 이유에 대해서 공용 물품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사용해서 감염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감염된 사람이 교회 안에 와가지고 바이러스가 찬송가라든가 성경책에 이제 내려앉아서 그걸 다른 사람이 이제 만지면은 감염이 된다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만일 그게 가능하다고 하면 단지 지금 성경책하고 찬송가만 문제일까요? 교회 들어가는 출입문, 화장실, 엘리베이터, 모든 공간에 그럼 그런 위험에 노출되지 않는 지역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교회라고 하는 공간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공포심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설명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서울시가 이와 같은 기준을 똑같이 적용을 하고 있느냐? 그러면은 서울시에서도 감염자가 나왔죠. 그러면은 서울시 안에 있는 공용 물품들을 사용하지 못하게 합니까? 복사기 못 쓰게 하고 자판기 못 쓰게 하고 사무비품들 못 쓰게 하고 그렇게 하나요? 안 그럴걸요? 자, 근데 자기들도 하지 않으면서 왜 교회에 대해서만, 그러면은 뭐 다른 시민들한테 그런 걸 강요하나요? 사무실에서, 직장 사무실에서, 식당에서 공용 물품들 사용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나요? 안 그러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미국의 그 질병관리본부의 자료들이 지금 한글로도 지금 번역을 해가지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게 CDC 해가지고 지금 미국 질병관리본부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항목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전파 경로라고 해서 최신 정보가 10월 28일에 지금 업데이트가 된 정보입니다. 여기 이제 어떤 경우에 전염이 이루어지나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바이러스에 오염된 표면의 접촉을 통한 COVID-19, 그러니까 코로나의 감염 빈도는 높지 않다. 코로나 호흡기 비말은 사물의 표면에도 내려앉을 수가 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묻은 물건의 표면을 만진 다음에 자기 입이나 코, 눈을 만져서 감염될 수도 있다. 그렇지만은 그 사례가 굉장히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물의 표면 접촉을 통한 코로나 감염은 일반적인 경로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미 과학적으로 이제 검증이 된 거죠. 이 내용은 수개월 전에 이미 그 해외 언론에서 다 보도한 내용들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서울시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마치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물의 표면에 내려앉고 그걸 만져가지고 감염되는 것이 일반적인 사항인 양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거를 서울시청에는 적용을 안 하고 유독 교회만 이렇게 적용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과연 교회를 사랑해서 기독교인들을 사랑해서 지금 이렇게 안내를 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그냥 기독교인들 괴롭히기 위해서 서울시도 안 하고 일반 서울 시민들한테도 요구하지 않는 기준을 자꾸 교회에만 규제를 하고자 저렇게 하는 것일까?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배당에 그 공간별로 20%만 이제 인원을 제한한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면은 뭐 최대 200명, 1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면 20명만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자, 그러면은 이것이 안전을 위해서 특정 공간에 20%만 사람들이 착석을 해야 된다, 수용 인원에 라고 한다고 하면은, 자, 그러면 우리가 서울시 지하철을 생각해 보자 말이죠. 자, 서울시 지하철도 20%만 태우고 운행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서울시의 버스도 20%만 태우고 운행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일주일에 그 몇 번 모여가지고 한두 시간 있는 예배당도 20%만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으면 하루 종일 근무하는 서울시청의 사무실도 직원들을 20%만 앉아서 근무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울의 직장들도 지금 감염 사례가 여러 군데 있죠. 지금 이 정부가 교회에 대해서는 어느 교회에 감염자가 나오면 전국 교회에 그걸 다 강요를 해버리죠. 감염자가 다 나오는 교회인 거냐. 심지어 어느 지역은 그 지역에 감염자가 한 명도 없는데도 똑같이 지금 강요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지금 또 뭐 예를 들어서 가족 간의 전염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럼 가족 간의 전염이 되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의 모든 가족은 다 떨어져서 지내십시오. 그럼 이런 명령 하나요? 직장에도 안 하고 서울시청 본인들도 안 하고 정부 공무원들도 안 한단 말이죠. 근데 오로지 교회에만 저러한 기준을 지금 강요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기독교인들을 사랑해서 코로나에 감염되지 말라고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거는 말 그대로 기독교인들을 이참에 괴롭히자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현상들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바이러스가 뭐 종교 따라서 이렇게 활동성이 달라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체 감염자 중에서 예를 들어서 예배를 드리다가 감염된 사람이 실제로 많이 나왔다, 뭐 이런 객관적 근거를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배 이후에 뭐 소모임하다가 일반인들도 다 감염되지 않습니까? 뭐 기독교인들도 소모임하다가 식사하다가 이렇게 감염되고, 그리고 기독교인들의 그 인구 비율에 비하면은 절대적 숫자가 일반인보다도 더 낮다. 지금 이게 이제 통계적 결과인데, 일반 예배까지도 저렇게 막 규제를 하는 것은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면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지 못한 상황에서 저런 것을 강요하는 것은 적절하지가 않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미국의 민주당도 비슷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캘리포니아주라든가 지금 뭐 뉴욕시라든가 이런데 또 연말에 크리스마스하고 추수감사절을 못 보내게 하겠다고 이렇게 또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작을 하고 있죠.
뭐 캘리포니아에서는 스트립 클럽을 오픈하는 건 오케이인데 교회는 안 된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중 기준을 이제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는 걸 비판하는 목소리가 있고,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는 지금 주민들이 주지사 주민소환 운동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150만 명을 서명을 해야 되는데 현재 한 80만 명이 이렇게 채워졌다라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4월까지 뭐 충분히 150만 명을 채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민들이 자유와 자기의 권리에 대한 의식이 이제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저항들이 있는데, 지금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수능적이죠, 대체로. 자, 지금 이 송태영이라고 하는 분은 지금 우리나라 돌아가는 현상을 보면서 뭐 프랑스의 68혁명, 그 다음에 이태리 공산당 설립자 안토니오 그람시의 뭐 진지전 이론, 이런 것들을 쭉 연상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지금 사회주의로 치닫고 있다라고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자, 이제 그러면서 요 사울 알린스키라고 하는 사람을 이제 거론을 합니다. 이 사울 알린스키가 누구냐면 오바마하고 뭐 힐러리 이런 사람들이 다 영향을 받은 사람이고, 이 사울 알린스키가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쳐서 만들어진 단체가 도시 산업선교회인가 아마 그런 게 있죠. 그러면서 여기 사회주의 국가 완성을 위해서 8가지 단계를 제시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의료 서비스를 통제하는 거다. 빈곤 수준을 최대한 높여라. 지금 뭐 자영업자들 문 닫게 만들고 중소기업들 문 닫게 만들고 대기업들 해외로 이전하게 만들고, 그래서 실업률이 지금 사상 최대로 치솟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부채를 증가시켜라. 이게 부동산 가격 올리는 정책을 계속 해버리니까 빚을 내가지고 열심히 지금 이제 샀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제는 그 부동산에 또 세금을 또 엄청 때려버리죠. 예, 그러니까는 이제 사람들이 아니 빚도 갚아야 되는데 세금도 많아지니까는 사람들이 이제 살 수가 없는 그 지경이 된 거죠. 거기에다가 또 매매도 이제 사라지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또 팔라고 해서 또 팔 수도 없고, 또 임대로 들어가자니 뭐 전세는 또 어렵게 만들어 놓고 월세는 폭등시켜 놓고 완전히 사람들을 지금 굉장히 이제 살기 어렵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뭐 5단계에 보면 복지를 통해서 모든 분야를 정부가 통제해라. 지금 뭐 그렇게 하고 있고, 6단계가 신문, 방송, 언론 통제, 학교 교육 통제가 있고요. 그리고 7단계가 이제 종교에 대한 탄압이다. 그래서 코로나를 빌미로 교회 예배를 이미 통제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8단계가 계층 간의 전쟁을 촉발시키는 것이다. 뭐 이제 요즘에 특히 심하게 이루어지는 분야가 페미니즘 분야죠. 여성과 남성의 갈등과 투쟁을 지금 극대화시키는 교육을, 법에도 없는 교육을 지금 막 시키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사회주의화 되어가고 있는 징조다. 교회에 대한 이렇게 탄압이 나타나는 것은. 그러니까 국가가 올바로 가지 못하면은 종교의 자유도 보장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복음주의자들이 대선이라든가 여기에 집중하는 이유가 그 연방 대법관 지명권을 대통령이 갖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자주 보게 됩니다.
그레함 목사의 아들 프랭클린 그레함은 미국 교회에 경종을 울리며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미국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한국 교회는 그동안에 이제 편하게 왔죠.
The only hope for this country is God.
편하게 왔고, 이승만 그 대통령이 그 건설했던 그 자유민주국가의 질서가 유지가 되다가 지금은 사회주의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정치, 언론, 뭐 여기 사법계의 주류가 되면서 그렇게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어놨던 그러한 어떤 설계들이 지금 허물어지고 있는 단계고 그 과정에서 이제 종교에 대한 탄압도 들어오게 된다.
On the grounds of the Virginia State House, Franklin Graham led thousands of people in a time of Bible reading and prayer. As God brings to your thought, to your mind, the sins that It was also a time to rally voters.
근데 지금 문둥병이라고 하는 거는 감각을 못 느끼는 것이죠. 지금 이러한 일들이 진행되고 있고 기독교를 탄압하는 중국을 악망하는 게 지금 우리나라 정치권의 주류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그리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자유의 권리를 박탈해가고 있는데도 아직도 그거 아픈 거를 못 느낀다고 하면
Graham says this is the most important election in his life, and he told the crowd the election is all about the Supreme Court.
During the next 3 years, there could be 2, 3, possibly up to 5 justices could be appointed.
실제로 아픔이 없는 게 아니라 이미 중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복음주의자들은 그 70년대부터 싸웠죠.
That's huge. And it'll change the direction of our country.
근데 한국 교회는 벌써 50년이 늦은 겁니다.
If the wrong justices, progressive justices are appointed,
그래도 한 10여 년 전부터 싸웠다고 하면은 한 40년 정도 늦은 거죠.
it's finished.
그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거를 좀 일찍 깨어나지 않으면은 뭐 한국 교회가 어떤 상황이 될지 알 수가
CBN News caught up with Graham on a Decision America tour bus. He said he does not want to tell people how to vote, but he does want them to head to the polls.
If we sit at home, 20 to 30 million sit home, our country is finished.
없는 거죠.
But if the church will wake up and if the church will vote, and again, you're not voting for a person's personality. We're voting about putting a person in the White House that will appoint the right justices. And that's what this election is about.
That message struck a chord with those at the rally.
I know the two candidates aren't the best choices on either side, but regardless, you have an obligation as an American to vote and be prayerful about it. And don't just think about the personalities, but think about what's at stake. The Supreme Court is at stake here. Our way of life, in a matter of speaking, is at stake. So prayerfully decide and vote.
Mark Martin, CBN News, Richmond, Virginia.